블랙핑크 지수가 치명적인 귀여움과 러블리 매력을 발산하며 팬들에게 영화 홍보를 했다. 스크린엑스 코리아는 23일 공식 SNS와 유튜브를 통해 영화 블랙핑크 더 무비 개봉을 앞둔 블랙핑크 멤버의 인사 영상을 공개했다. 공개된 영상 속 지수는 검정 원피스를 입은 채 어딘가를 바라보고 있다. 검정 긴 생머리를 단정하게 뒤로 넘기고 있는 지수의 레전드 청순함이 보는 이들로 하여금 심쿵을 자아낸다. 지수는 안녕하세요. 지수입니다. 영화 블랙핑크 더 무비가 곧 개봉합니다. 전 세계 극장에서 만나요라며 깜찍하게 인사했다. 팬들은 하트 이모티콘과 너무 예쁘다, 이게 진짜 청순 미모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다. 영화 블랙핑크 더 무비는 오는 8월 4일 글로벌 개봉한다. 국내에서는 CGV 단독 개봉, 전 세계 약 100여 개 국가의 개봉 정보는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다. 한편 지수는 JTBC 새 드라마 설강화 스노드롭에 출연할 예정이기도 하다.